자, 이번에는 올브라이트 매듭을 매보겠습니다. 일단 쇼크리더를 쓸 줄을 이렇게 반 접어 가지고 올가미를 만듭니다. 이 상태로 올가미를 만들고 이 상태에서 합사줄을 요 구멍 안으로 넣어줍니다. 그래서 오른손으로는 세 줄을 잡고 잡아준 상태에서 이 합사줄을 15번을 감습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15번을 감아준 상태에서 요 자투리줄을 지금 감고 난 합사 자투리줄을 이쪽 잡고 있던 원에다 넣어주면 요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양손을 잡고 요렇게 당겨주면, 이렇게 주면 올브라이트매듭. 요것도 아주 쉽게 쉽게 매지죠. 그래서 이렇게 팽팽하게 물을 묻혀서 당겨주시면 끝입니다. 그래서 현장에서도 이 올브라이트 매듭을 빨리 쉽게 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